안녕하세요, 고기순대입니다. 오늘은 피자 먹방 준비했어요. 피자헛에서 새로 나온 메뉴인 더블 퐁듀 쉬림프 준비했습니다. 신메뉴인데 제가 먹어보려고 방문 포장했고요. 방문 포장해서 40% 할인해서 17,500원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콜라는 펩시, 피자헛이 펩시를 쓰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퐁듀 소스가 있어요. 여기 퐁듀 소스가 갈릭 소스가 아니라 그뤼에르 치즈가 들어있는 거라고 합니다. 0.9% 들어있지만 어쨌든. 그리고 이 바른 피클 들어있고, 그리고 핫소스. 여기 보면은 새우 있고요. 일단 브로콜리가 있습니다. 브로콜리가 잘 보이게 있고, 치즈 바이트식으로 뜯어 먹을 수 있게 되어 있는 안에 치즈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피망이랑 치즈들 많이, 체다 치즈 이런 거 많이 들어있는 것 같고, 버섯 이런 거 들어있습니다. 라지 사이즈랑 미디움 사이즈랑 차이가 한 3,500원 정도 나요. 근데 혼자서 라지 먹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미디움으로 했습니다. 일단은 다 뜯어볼게요. 그리고 이 핫소스, 핫소스는 이렇게 피자 반만 뿌릴게요. 혹시 모르니까. 제가 다른 데서 후기를 좀 보니까 굉장히 느끼하다는 말들이 많더라고요. 갈릭 소스를 차라리 달라 이런 말도 있고, 갈릭 디핑 소스랑 생긴 거는 별로 다른 게 없습니다. 퐁듀 소스 맛을 볼까요? 퐁듀 치즈? 그 주황색 슬라이드 치즈 있잖아요. 그거 그냥 이렇게 먹으면 치즈맛 많이 나잖아요. 그 맛이랑 똑같습니다. 완전. 일단 벌써부터 콜라 한 입 먹고, 일단은 이 뒷부분 떼서 먹어볼까요? 이게 보면은 이렇게 뒤에는 고구마 무스 들어있는 거예요. 이거 찍어서 먹어볼게요. 이걸 부어서 먹기도 하고 찍어서 먹기도 한다는 개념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일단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한 반 정도는 부어볼게요. 부으면 안 되는데 너무 느끼할 것 같아. 이렇게. 일단 저는 손을 씻었고요.
근데 치즈 바이트 부분 먹어봤으니까 이 부분 피자 먹어볼게요. 제가 뒤에는 뜯어 먹었더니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기존 피자들이랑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저는 브로콜리 넣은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브로콜리 원래 안 좋아하기 때문에. 아니, 맛있어 이런 소리가 나오진 않네요. 치즈 맛이 많이 나서 느끼한 게 아니라 치즈 맛은 많이 안 나는데 그냥 느끼해요. 저 손 씻었어요. 느끼한 게 들어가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을 정도입니다. 입가에 굉장히 기름진 느낌. 핫소스를 안 뿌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핫소스의 맛이 이 맛들을 너무 없애는 것 같네. 그래도 빵끝은 굉장히 맛있어요. 확실히 이 빵끝 개발한 사람 상 줘야 돼 이거. 저는 빵끝이 맛있어서 빵끝을 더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다른 부분을 드셔보시고 핫소스를 취향에 맞게 뿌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핫소스를 먼저 뿌렸는데 안 뿌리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잖아요. 이렇게 따로따로 뜯어 먹을 수 있게끔. 이런 거는 굉장히 잘해놓은 것 같은데 브로콜리가 생각보다 좀 별론데? 이 소스가 갈릭 디핑에 비해서 굉장히 느끼합니다. 이거 시켜 드셔보시면은 이것만 다 그냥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. 굉장히 느끼합니다. 남. 굉장히 느끼하고 지금 세 조각째 먹고 있는데 벌써 물리고 있어. 라지도 한 두 조각 정도 남기고는 다 먹거든요. 근데 벌써 물리네. 무조건 뜨겁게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집에 오븐 있으시면은 오븐으로 잠깐 데우셔서 그렇게 먹으셔야지, 차갑게 먹으면 진짜 한없이 느끼하기만 해요. 피자가 다 그렇겠지만 느끼느끼의 완성이기 때문에 굉장히 느끼합니다. 느글느글해 느글느글해. 그러면 뭐 시켜 먹을 것 같아. 지금 이 인상이 너무 커가지고. 마지막 한 조각.
이거 먹으면 한동안 느끼한 거 안 찾을 것 같아. 다 먹었다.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드셔도 될 것 같은데 별로 그렇게 막 엄청나게 아 이거 정말 맛있는데요 이러면서 추천드릴 정도는 아닙니다. 그냥 취향에 따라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다시 시킬 의향은 없습니다. 굉장히 느끼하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고기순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느끼해. 느끼, 느끼, 느끼.